우리 공연 시작한 날.
정답. 정답.
로기진과 로기수가 부르는 노래.
정답. 이걸 몰라요? 모르면 통과하세요.
통과.
통과, 통과.
On my own, my friend is beside me. 맞아요.
네.
네.
레벨 정답. 네.
솔롱고 나영이.
정답.
저희 로기수 제작사.
오, 정답.
연출.
정답.
로기수 공연장.
정확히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정확히 플레이. 네. 비발디 바꿔야 네, 정답. 네.
통과.
통과.
종구 형이 2인극 한 거.
정답. 통과예요? 네. 다음.
포로 수용소가 있는 곳.
정답.
우리 작가님.
야! 정답! 아, 좋아요.
정면에
정답!
우리 철신이가 부르는 노래 넘버요.
정답!
장부가 세.
정답!
싱마킨.
네, 정답.
통과.
저요. 저 캐릭터 이름.
정답!
저기 대홍 오빠가 출연하신 거. 그 아줌마들 분장하고 그거 아니야?
아니에요.
이야옹.
네.
언제나 우리를
네, 좋습니다.
로기수의 음악 감독님이요.
정답!
우리 배우수 총 몇 명? 통과.
끝! 네네네, 됐습니다. 자, 제가 제대로 셌나 모르겠네. 13? 18? 17문제. 네, 17문제 맞추셨습니다. 자, 많이 맞춘 것 같은데요. 자, 준비해 주시고요. 네. 근데 아까 저기 설명하셨던 거 풀이시